이제 곧 환절기인데 이거 꼭 준비해 놓으셔야 해요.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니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뉴트리디데이 프리미엄 프로폴리스인데 면역력 강화에 좋다는 소문을 듣고 바로 구매해봤어요. 180정이나 들어있어서 오래 쓸 수 있겠더라고요. 사용해보니 캡슐 형태라 먹기도 편하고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요즘같이 환절기에는 필수인 것 같아요. 효과를 느끼는 것 같아 매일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. 덕분에 건강관리가 훨씬 쉬워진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건강을 지켜줄 이 아이템 5점 줄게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건강을 지키기 위해 가져온 아이템입니다. 바로 내츄럴플러스 프로폴리스 1000으로 180정이 들어있어서 대용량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성인 남녀 모두에게 좋고 소비기한도 넉넉해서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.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해봤는데 매일 챙겨 먹으니까 면역력이 확실히 좋아지는 느낌이더라고요. 간편하게 캡슐로 되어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건강관리가 이렇게 쉬워지다니 정말 기쁘네요. 오늘도 건강을 지켜준 이 아이템에 5점 줄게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면역력 관리가 정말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가져온 이 아이템은 바로 호주산 프로폴리스 아연, CD 셀렌 요오드가 함유된 프리미엄 항산화 영양제입니다. 이 제품은 60정이 들어있고 고함량 플라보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어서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다 하더라고요. 실제로 사용해봤는데 하루에 한 알씩 챙겨 먹으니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었어요. 소비기한도 넉넉해서 2027년까지 쓸 수 있고 성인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이라 믿을 수 있죠. 덕분에 건강관리가 훨씬 쉬워졌어요. 오늘도 건강을 챙겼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.